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한절묵상 역대상 29장 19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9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대상 29장은 역대상 기록의 마지막 장입니다. 29장 전체의 내용을 살펴보면 다윗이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짓기로 하고 그 필요한 자재와 물자들을 다 마련한 후에 이제 솔로몬에게 자신의 왕위를 넘기면서 하나님, 제 아들 솔로몬이 제가 준비한 것들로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당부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때 다윗은 두 가지 내용을 부탁하는데요. 말씀을 통해 확인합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솔로몬 스스로가 잘할 수 없음을 다윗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솔로몬 스스로에게 어떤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님을 다윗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정성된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셔야 가능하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당부가 하나님, 내 아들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정성된 마음을 주십시오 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봅니다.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어떤 뜻입니까? 왕 위에 올라서 권력과 힘을 가진 다음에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목적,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꿈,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게 하옵소서라는 당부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오늘 두 가지를 하나님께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십시오. 두 번째는 솔로몬 인생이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라는 기도입니다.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서도 주님 정성된 마음을 주십시오. 주님 기뻐하시는 사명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이 부탁드리는 두 가지 기도가 내 삶에도 구현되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따라가는 마음으로 그렇게 걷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